매끈매끈하다, 매끈매끈한, 매끈매끈하다, 매끈매끈한, 뿅뿅하다, 뿅뿅한, 뿅뿅하다, 뿅뿅한, 울퉁불퉁하다, 울퉁불퉁한. 아, 이거 소리 너무 좋아. 소리가 너무 좋아서 ASMR 하고 싶었어. 오리씨, 오리씨 언니? 시우아 시우? 소리 너무 좋잖아. 개나리. 개나리 아니야. 빠바박, 빡빡빡. 이거 아는 사람. 매끈매끈하다? 매끈매끈한. 울퉁불퉁하다? 울퉁불퉁한. 뿅뿅하다. 뿅뿅한. 혜린이 안녕. 누가 일빠인지 볼까? 오리가 일빠인데 댓글은? 댓글은 오리가 일빠. 그 다음 시우, 그 다음 개나리, 그 다음 혜린, 그 다음 검은색 머리. 난 비읍바야. 우하하하. <laughs> 비읍바는 뭐야? 소리 너무 좋지 않아? ASMR 마이크 갖고 올 수 있으면 좋겠다. 다 잤어? 다 잤니? 안 일어나? 일어나. 응? 누구한테 하는 말이야? 아직 집에 못 갔어요. 집에 가서 라이브 제대로 키겠습니다. 괜찮아. 띵띵띵띵띵. 내가 먼저 들은 댓글 못했어. 아, 그러면은 혜린이한테 1바 줄까? 우리야 안 삐졌니? 우리 왜 삐져? 근데 아까 요거트 사 먹고 카드가 어디론가 사라졌어요. 하늘 봐, 겁나 예뻐. 너건TV 안녕. 소풍 가고 싶다. 다들 소풍 갔다 왔어? 내가 첫 번째로 좋아요했다? 아, 진짜? 또 누가 좋아요했어? 홀리, 겁나 예쁘다. 완전 예쁘지, 하늘. 이 단풍까지 합해지면 진짜 예쁜데 단풍이 시커멓게 보이네? 원래 주황색인데? 주황색인데 왜 시커멓게 보이지?
뿅뿅하다 뿅뿅한 뿅뿅하다 뿅뿅한. 시리우스님 안녕. Hi. 何が好き? 何が好き? 누나 풍경 자체가 너무 예쁨. 그치? 욕버전을 할 정도로 예뻐. 바로 당신처럼. 이게 무슨 말이야? 와, 진짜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넌 너무 예뻐, 예뻐. 이제 집에 가서 나머지 하겠습니다. 그 브롯, 뭐지? 브롯에서 선물도 그때 이긴 사람들 줘야 되고. 그리고 봄공주랑 그어가도 하기로 했었는데. 낙엽 소리 지리네, 그치? 나만 좋다고 느끼는 건 아니지. 전투기 흔적이 있어 더 예쁘다. 소리도 좋고 풍경도 좋고 비타 언니도 좋고. 소리도 좋고 풍경도 좋고 혜린이도 좋고. 비하, 아 비하는 약간 좀 안 좋은 단어니까 추하라고 할까 봐요야. 추하. 추로 먹어보고 싶은데. 언니 그때 추로 먹는 거 찍었잖아. 고양이가 야무지게 먹방함. 안토님 hi. ASMR이니까 이렇게 말해야 되나? 이렇게 말해도 들려?
요즘은 가을이 아니라 겨울급으로 중. 맞아. 맞아, 요즘 거의 겨울이야. 강원도에서 태어날걸? <laughs> 강원도 이미 눈 왔어? 난 가야 해서 자러 간다고? 벌써 자? 안녕. 나도 이따 다시 올게. 빠빠이.